안녕하세요. 리설 이페스토픽의 리설입니다. 오늘은 식과 어제 도서관에서 한국어를 공부했어요. 읽기 이페스토픽으 읽기 비디오 다이리 거래다. 한미선거의 한미해롱. 자, 다음 그림을 보고 맞는 단어나 문장을 고르십시오. 자, 1 번의 정답은 네, 커피숍은 니1 번. 1 번의 정답은 1 번. 도서관 라이브러리 노래방 싱인룸기가운에다 백화점 디파트먼트 스토어. 자, 이번의 정답은 에기 가우더이찬이 따라서 2번. 노래해요. 쇼핑해요. 김멜 걸추. 공부해요. 빨주. 4번. 게임해요. 게임 개최. 자, 3번. 깨거르사티베트더이찬이 따라서 3번의 정답은 3번. 책을 읽어요. 번날레 끼따버르더이주 영화를 봐요. 핌헤르더이주 음식을 만들어요. 카나버카우더이주 예, 사티베트더이주 3번의 정답은 3번. 자, 댄스 버치, 4번. 자, 빈 칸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칼리 타우마, 훈어 석근에, 퍼벌 번다, 우지꾸라, 로즈누호스, 고르십시오. 고르다, 로즈누호 자, 4번. 삑. 자, 한국에 왔어요. 한국에 코리아 아우누버요. 거에 거벌서 줄라이마 아에. 대세 꺼일레 코리아 아우누버요. 소드누 우지천이. 대세 꺼일레 꼬르부마. 언제? 예, 4번의 정답은 4번. 자, 누가? 고? 어디? 거 무슨? 꿈, 걸터? 자, 5번. 어제 뭐했어요? 희조깨 걸은 후봐요 자, 시네마홀마 빔, 해랭, 에 예, 부칼고르프마 아우누펄션이떼서일레 봤어요? 5번의 정답은 2번. 갔어요? 거행. 쇼핑했어요? 긴메거랭 산책했어요? 떼티거이 얼로건 거르더이. 이네고, 데스컬더. 오 번의 정답은 2번. 예, 애설이 원래 요 한국어 표준 교재 식과 고 서퍼이고 고박 서퍼의 비디오 따이리 거래라. 버리석요. 그래서 마지막 아르코 뭐 버덕자인 이 에가로어 대야고 비디오 따이리 거래가 끝. 메로 비디오 헤리디노버의 꿈을 데리에 다니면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